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동양선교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시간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경, 어, 강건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참 예배자로 이 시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고 아는 지혜로 충만하게 하셔서 어, 전심으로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그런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동양 선교교회를 위하여 먼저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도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 맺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주의 사랑으로 화합하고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로 다음 세대에게 또 열방에게 어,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착하고 충성된 믿음의 공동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동양선교교회 환우들과 또 교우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병 또 마음의 고통, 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시간에 깨끗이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역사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귀한 시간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자 간절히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 가운데 마음의 소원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는 귀한 역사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를 크게 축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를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너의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서요, 시작과 마무리 모두 믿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라디아서에서 구조적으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요, 사도 바울의 다른 서신들 서두에서 보이는 것처럼 어, 성도들을 향한 따뜻한 감사, 격려, 뭐 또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말 이런 것 없이요, 막바로 본 내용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서신을 시작하게 되었던 이후에, 이유에 대해서 신학자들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사도 바울이 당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상당히 불편한 감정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혹은 교회의 상태가 뭔가 아주 긴급하게 빨리 조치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급하게 처리할 일이 있어서 그렇게 했을 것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요. 어, 갈라디아서를 보면요, 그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떠나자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들에 그 유대교로 알려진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요, 사도 바울의 복음을 비난하고 사도 바울의 사도적인 권위까지도 문제를 삼고 이랬다라는 겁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은요, 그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요, 아무 저항 없이 또 받아들였고요. 사도 바울이 그들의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서 지금 아주 이렇게 긴급하고 강력하게 자신의 복음에 대해서 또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변호하는 서신 갈라디아서를 쓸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아, 그래서 그런지요, 갈라디아서가요, 아주 방어적으로 아주 탄탄하게 쓰여진 것 같습니다. 일 장에서 먼저 사도 바울이 자신의 회심에 대해서 아주 주관적인 관점에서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요, 자신의 사도권, 또 자신이 전한 복음에 대해서요, 객관적인 관점을 보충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최고의 지도자로 여겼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런 사람들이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아무 이견이 없었다라는 걸 이야기했고요. 또 자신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도 인정하고 있었다라는 이야기 덧붙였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어, 자신의 사도권이나 자신의 복음의 권위에 대해서 더 탄탄히 뒷받침하기 위해서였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수리아 안디옥에서 사도 베드로 외식하는 율법주의자다라고 책망한 이야기까지 덧붙입니다. 초대교회의 수장으로 알고 있는 사도 베드로를요, 사도 바울이 책망했었다. 그리고 그 책망에 대해서 베드로가 아무 말 없이 수긍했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덧붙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었을까요? 자신의 사도권, 자신이 전한 복음의 권위 이런 것들이 흔들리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랬겠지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점층적으로 자신의 사도권, 자신의 복음이 전혀 문제가 없음을 변증하고 난 후에 이제 삼 장에 이르러서는요, 사도 바울이 직접적으로 갈라디아 성도들을 책망합니다. 어, 글쎄요, 사도 바울에게 갈라디아 교회는 어쩌면요, 남다른 의미가 있는 교회였었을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렇게 삼 장의 연속적인 막 질문으로 강하게 나무라는 사도 바울의 모습이 어, 갈라디아 교회에 상당한 애정이 없었다면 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서로 아주 돈독한 사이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자들이 갈라디아 지방을 정확히 어디로 보느냐에 따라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요. 만약에 갈라디아 지방을 터키의 남부 지역으로 생각한다면 갈라디아 교회는요, 사도 바울이 일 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개척했던 교회들, 사도행전 십삼 장이나 십사 장에 잘 나와 있었던 비시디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런 지역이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그 이론을 따른다면요, 갈라디아 교회는요, 사도 바울의 선교의 첫 열매로 생긴 교회들이었기 때문에 더 각별한 애정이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마치 어, 누구에게나 첫사랑에 대해서는 조금 남다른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가 그랬을 수 있습니다. 첫사랑과 같은 것, 더 마음이 쓰이고 애정이 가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자신이 떠난 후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복음에서 돌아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요, 굉장히 애타는 심정이었을 거라는 것이죠. 흔들리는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다시 되돌려 놓기 위해서 믿음으로 의인이 된다라는 기독교 복음의 정수죠. 이신칭의에 대해서 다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설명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요, 너희들의 시작, 시작이 어땠는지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요, 갈라디아 지방 가는 곳곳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건 율법의 행위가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다. 우, 어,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써 의롭게 되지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게 되지 않는다라고 어, 이제 율법에 대해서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다라는 그런 복음에 대해서 잘 소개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율법으로는요 아주 흠이 없는 바리새인이었다라고 했지요. 당대의 율법 스승으로 최고였던 가말리엘 스승의 밑에서 공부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율법, 자신의 어쩌면 전부였었을 텐데요. 그것을 다 내다버렸다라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왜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씀하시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죽이려고 했던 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요, 나 자신이라고 칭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인 안에 연합되어 있다라는 것을 깊이 알게 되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고백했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함께 부활하여서 의인이 되었다라는 것을요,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생생하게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피를 통해 죄 씻음을 받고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어서 새 사람이 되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신뢰하고, 다시 말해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의인이 된다. 그 믿음으로 성령을 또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의인다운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능력으로 의인이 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다시 썩어질 육체를 따라 행하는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의인이 되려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들에게 복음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로 시작되었다는 것은요, 스스로 경험해서 잘 아는 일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방인으로 갈라디아에 살고 있던 자신들에게요, 사도 바울이 말씀을 선포할 때 복음의 능력이 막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루스드라에서는요, 사도 바울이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막 일으키는 놀라운 기적을 행했던 것, 그것이 어디 율법의 행위로서이냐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은 갈라디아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을 믿음으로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율법을 잘 지키고 율법의 행위들로 인해서 일어난 역사가 아니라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난 역사였다라는 것을 어떻게 잊어버렸냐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의 시작이 어떠했는지 지금 다시 한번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 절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그러한 놀라운 성령의 역사, 율법의 행위에서가 아니죠. 성령의 역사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작이 그러하였는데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믿음으로 일어났던 그 성령의 역사를 잊어버리고 할례와 또 율법 준수를 강조하는 그런 유대인들의 거짓 복음에 넘어갔으니 이것이 얼마나 사도 바울이 통분한 일입니까? 성령의 역사로 믿음이 시작되었는데 다시 할례를 받고 율법을 준수하는 것, 율법의 행위로 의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은 시작은 성령으로 해놓고 결국 마침을 육체로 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일이다 라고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요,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사람의 첫 시작이었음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다수가 이방인이었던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이요, 할례를 받고 정결법을 실천해서 살아야지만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유대인들의 거짓 복음에 그렇게 쉽게 마음을 빼앗겼던 이유, 그것에 대해서요. 아마도 갈라디아 교회의 거짓 복음을 전하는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전한 아브라함의 이야기, 그 익숙한 아브라함의 이야기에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의 말씀을 덧붙여서 전했기 때문이다라고 신학자들은 생각하거든요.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갈대아 우르의 이방인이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게 된 것은 믿음 하나 때문이 아니라 믿음에 따라서 율법과 계명을 잘 지켰기 때문에 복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이렇게 거짓 교사들이 정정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갈라디아인들이요, 이, 이제 아브라함처럼 할례받고 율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완전한 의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말에요, 설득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교리가 왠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는요, 더 믿을 만한 것으로 여겨졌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복음보다 더 믿을 만해져서, 그래서 그저 믿기만 하면 의롭게 된다는 사도 바울의 복음을 갖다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직도 그렇지만요, 사람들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 같아요. 율법을 잘 지키고 율법을 순종하면 그러면 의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어, 각 사람을 서로 비교해 봤을 때 누구보다 누가 더 선하고 덜 선하고 할 수는 있겠지만 사람은 누구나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절대 완전한 일을 이룰 수는 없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신 것은요, 그것으로 의로워질 것을 기대하신 것이 아니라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시려고 한 것인데, 교만한 사람들은요, 율법을 통해서 스스로가 의롭게 되려고 그것을 증명해 보이려고 하는 그런 헛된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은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할례를 받고 이삭을 제물로 바치고 이렇게 하기 이전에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요, 하나님은요, 맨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약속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지 행위로 의인이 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그렇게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제일 먼저 불렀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유대인의 구원뿐 아니라 이방인들의 구원까지도 생각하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이 오직 믿음으로 의인이 되어서 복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이방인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얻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누구도 모세로부터, 모세가 받은 율법을 통해서 의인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미 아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어, 우리 교통법칙을 한번 예로 들어서 생각을 해볼까요? 운전할 때 모두가 지켜야 하는 교통법칙, 이 교통법칙이 우리를 어떻게 의인으로 만들어 줍니까? 우리가 교통법규 때문에 의인이 됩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교통법규 자체가 여러 가지가 많이 있다고 해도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교통법규는요, 단지 우리가 얼마나 법을 안 지키는 죄인인지 깨닫게 할 뿐입니다. 누구도 교통법규를 통해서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에 프리웨이를 지나가는데요. 이렇게 고백하면 좀 그렇지만 거의 제한 속도를 어, 지켜가면서 가는 적이 없습니다. 그 제한 속도가 있다라는 것, 뭐 그것이 안전을 지켜줄 수는 있겠지만요. 우리가 그 속도대로 운전해서 의로운 사람이 되기보다는 늘 그 속도보다 빨라서 혹은 늦, 늦어서 교통법규를 안 지키는 죄인이 되기가 훨씬 쉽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강조하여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아브라함을 본보기로 누구라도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같이 의인이 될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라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것이지 율법으로 의인이 되었다라는 말 현혹하지, 현혹되지 말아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결론으로 우리의 마지막이 어때야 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삼 절에서 말했던 것처럼요, 믿음으로 복음의 역사를 시작한 사람들 절대적으로 율법적인 행위를 통해서 자신의 의를 삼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의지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마지막까지 오직 믿음으로 굳건하게 복음의 역사를 마쳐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으로 시작한 아, 처음과 같이 다시 복음으로 마치기 위해서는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율법이 아니라 성령에 의지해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믿음으로 의인이 된 우리가 이 땅에서 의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우리의 썩어질 육체의 소욕에 의지하여 행하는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요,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에 의지한 믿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만 봐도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율법적인 행위를 중시하며 살았을 때는 그리스도인들을 찾아 나서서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삐뚤어진 죄악된 행동까지 서슴없이 했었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것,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열매들을 거두는 비결은 우리의 육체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할 때 우리는 삶 속에서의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되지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절제, 이런 열매는요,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는 율법의 행위를 중요시했을 때 거둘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라 성령을 의지할 때 저절로 거둘 수 있는 것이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요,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다시 선포하는 복음, 복음을 통해서요, 우리가 붙잡아야 할 복음의 정수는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시작한 우리의 이 신앙의 여정은요, 우리의 행위로 마감하면 절대 안 되고 믿음으로 끝이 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믿음으로 시작했던 것처럼 마무리도 믿음으로 시작해라. 처음에 복음을 듣고 반응하도록 믿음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와 나의 행위를 내세우는 어리석은 모습을 버리고 우리 안에 역사하실 성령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라. 그렇게 해서 우리의 불완전한 의를 내버리고 완전한 의를 덧입는 성령님의 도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열매들을 마지막까지 잘 맺으면서 달려 나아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요, 성령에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아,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모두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해 우리의 죄의 값이 치루어졌음을 받아들이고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오직 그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의인이 된 우리 율법의 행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오로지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는 그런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살 것을 이 시간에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그 능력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열매들 거둬들이는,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교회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